안녕하세요. 끝장주식채널입니다. 오랜만에 오가노이드사이언스 온코닉테라퓨틱스 보도록 합니다. 좋아요, 구독 가장 많이 눌러주시는 종목이죠. 오가노이드사이언스. 야, 21선 깼네, 이거. 언제 깼대요? 목요일날 깼네. 21선 꼭 지켜달라고 했는데, 그러면 어디까지 내려온다고 그랬죠, 제가. 신규 상장주는 상장 당일 시가, 종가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고, 종가 깨면 안 되는데, 딱 걸쳤습니다. 야, 이거 걱정인데, 이거. 종가를 여기서 깨지 않고 이렇게 반등이 나오고, 그렇죠. 이 깨면은 또 방황을 한답니다. 하거든요. 방황을 하거든요. 방황하다가 또 돌파하고 지지받은 모습. 여기까지는 좋은데 어디서 부딪히고 떨어졌냐? 그렇죠? 어디서 부딪히고 떨어졌습니까? 상장 당일 고가에 부딪히고 떨어졌다. 아, 여기 요게 이제 관건인데, 코스닥이 지금 조정 중에 있습니다. 코스닥을 무시할 수가 없죠. 다행히도 오늘 21선 깨지 않고 지지받는 모습 나오면서 내일 이번 주 양봉으로 돌려 세워야 된다라는 겁니다. 물론 조정 없이 다시 갈 수는 없겠지만, 지금 코스피 대형주의 수급이 다 쏠리면은 오가노이드사이언스, 온코닉테라퓨틱스 불리하다라는 거죠. 코스피가 너무 많이 올라도 코스닥 종목에는 불리하다라는 겁니다. 이제 코스닥의 수급이 좀 들어오면서 상장 당일 종가 지지를 확인하는 양봉 하나 보여줘야 된다. 60일 이평선 생겼죠. 요거도 같이 돌파해주면서 양봉 만들어서 그냥 뭐 또 올라봤자 여기 부딪히고 떨어질 거니까 4만원짜리 옆으로 좀 기었다가 횡보해줬다가 돌파하면 빵 가거든요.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 온코닉. 아, 이거는 또 21선 깼네. 아, 똑같은 현상이다. 코스피가 너무 많이 오르면 안 됩니다. 코스피는 도대체가 5일선 돌파하고 또 5일선 지지까지 받네요. 야, 이렇게 되면, 그러니까 차라리, 제일 좋은 거는 코스피가 약보합이고, 그렇죠. 어중간하고, 코스닥이, 그렇죠. 양봉으로 돌려 세워야 된다라는 겁니다. 코스피가 또 너무 많이 조정받아도 안 된다. 자, 21선 깼네요. 아이. 결국은 요 자리에서 제가 5일선 깨면, 5일선 눌림목에서 매수했더니 또 깨서 제가 손절을 했는데, 아, 요 자리가 혹시 양봉, 쌍봉은 아닌데, 이거. 직전 고점 라인, 아, 이거 완벽하게 돌파를 못한 걸로 봐야겠어요. 아, 결과적인 이야기지만, 21선 깼네, 이거 오늘. <clears throat> 쭉 당겨보겠습니다. 상장 당일 고가. 아, 요 자리 깨버렸네. 아, 이거 안 되는데, 이거. 요렇게 되면은 21선이 내일, 오늘 월요일, 21선이 내일, 요렇게 돼가지고 21선 아래에서 시가가 시작되면서 또 61선까지 또, 그렇죠. 요번에 61선 깨면 안 됩니다. 요 녹색선, 깼다가 구름대 하단 딛고 올라왔거든요. 지금 61선하고 구름대 겹친단 말입니다. 요까지 밀릴 거를 생각하셔야 된다. 요거 딛고 올라올지 한번 봐야겠습니다. 안 그러면은 또 121선 아래까지 밀릴 수 있거든요. 아, 상장 당일 종가를 깨버렸네, 오늘. 아, 지난주 금요일날 깨버렸네요. 이때 제가 영상 안 올려드렸더니만 그것을 깨버렸네. 개인들 연속 순매수 4일, 외국인 팔고 있고, 아, 이거 수급도 안 좋네. 개인들이 단합해서 살려면은, 주가를 올리려면 시장가로 사야 돼요. 시장가.
시장가로 사야 돼요. 밑에 자꾸 이렇게 밑에 물량을 이렇게 받쳐놓으면 계속 내린단 말입니다. 팔 수 있겠네. 수익으로 가지고 있는 큰 세력들이 밑에, 여러분들이 밑에 호가 받쳐, 여기 만약에 여기 만주, 2만주 갖다 대면 여러분들 여기다 두들겨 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꾸 주가가 내려가죠. 그러니까 개인들이 단합을 해서 시장가로 위에 호가를 쭉쭉쭉쭉 사줘야지 올라가는데 개인들끼리는 연락이 안 되죠. 서로 연락이 안 된다. 그게 동학개미의 가장 큰 단점이다. 단합을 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일단은 다시 양봉 그려주면서 상장 당일 고가 26,100원 다시 회복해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바로 안 올라도 되니까 26,100원 깨지 않고 옆으로 좀 기어도 돼요. 다른 종목들도 종목명 남겨놓으시면 제가 이런 방식으로 분석해 드립니다. 감사합니다.